성령으로 주장해 주시리라 믿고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옆에 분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대로 살아갑시다. 우리가 당연한 건데 요즘 당연한 것을 당연하게 지키기가 참 어려운 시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믿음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 맞는데 이 믿음대로 살아간다라는 것이 참 어려워요. 하지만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하나님 주신 그 말씀대로, 믿음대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특별히 로마서 1장에서 4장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았을 때 바로 의로우심, 다시 말해 칭의를 이야기하고 있는 그 내용이 로마서 1장에서부터 4장에 이르기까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에 대한 그 결론을 어떻게 정리를 하냐? 율법을 지켰다라고 해서 자랑하는 자도 아니요, 또한 할례를 받았다라고 해서 자랑하는 자도 아니요, 또한 혈통으로도 아니요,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이것이 바로 결론입니다. 결국 우리가 무엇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되어져야 한다. 이건 저건 다 갖출지라도 반드시 무엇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까? 믿음이 되어져야 한다. 그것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을 통해서 무엇이 이르게 됩니까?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도 말씀을 보게 되면 믿음을 강조하고 있고, 그런데 이 믿음을 강조하면서 지금 누구를 언급하고 있죠? 아브라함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인물에게 이와 같이 믿음에 대해서 강조를 할까요? 아브라함은 친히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자가 아브라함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을 이와 같이 언급을 하고 있는데, 때문에 아브라함으로 믿음에 대한 그 결론을 무엇으로 우리는 보게 되느냐? 바로 믿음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믿음의 본질이 무엇이었는가? 아브라함은 철저히 말씀대로 믿는 그 믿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8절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우리 본문 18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기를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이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상반절의 말씀인데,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 말은 무엇이냐? 말씀을 주신 대로 믿었던 인물이 아브라함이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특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말씀 중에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 무엇이었느냐면 창세기 12장 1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말씀 한번 볼까요? 창세기 12장 1절, 2절 말씀. 창세기 12장 2절 말씀. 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이게 왜 말이 안 되느냐? 지금 아브라함의 입장을 좀 봐야 되는데, 지금 이 말씀을 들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75세였어요. 그리고 더구나 자식이 있었느냐? 자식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큰 민족을 이루고 라는 이 말씀이 이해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이 말씀을 아브라함이 어떻게 합니까? 그대로 믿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믿을 수 없는 말씀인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 말씀을 믿었어요. 그러니까 쉽게 여러분 이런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66권을 하나님께서 다 주신 말씀이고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고 한자도 빠짐없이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너무나도 소중한데 우리는 간혹 성경을 보면서 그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이게 맞아? 정말 이럴 수 있는 거야? 라고 문득문득 우리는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요, 그 같은 액션조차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시 75세의 나이, 자식도 없는 그런 입장에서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신다는 이 말씀, 이 말씀에 뭐지? 이게 정말 이렇게 될까? 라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사람의 반응인데, 근데 아브라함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대로 믿었어요. 무엇 주시는 대로요? 말씀 주시는 대로. 여러분, 이것을 조금 더 이해를 한다면 여러분 이런 거예요. 요즘 들어서 자식을 이렇게 낳지 못하는 그런 가정들이 종종 있는데, 근데 10년이 넘게 자식을 갖지 못하였는데 이제 앞으로 5명의 자녀가 생길 겁니다 라고 한다면 10년이 넘게 결혼 생활을 하면서도 자녀를 갖지 못했는데 그런 말을 누군가 한다면 두 가지의 마음이죠. 어떤 희망적인 메시지를 주었다라고 볼 수는 있겠으나 자식이 없는 입장에서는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나를 놀려? 그러지 않겠습니까? 아마 순간적인 화가 마음 가운데 오지 않을까.
근데 아브라함은요, 10년 정도가 아니죠. 지금 그의 나이 몇 세라고요? 75세예요. 그 나이에 그 같은 이야기를 듣는다고 여러분 한번 가정해 보십시오. 저 같으면 화가 났을 거예요. 날 놀려? 하지만 아브라함은 어떻게 합니까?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다시 말해 그대로 믿었어요. 이와 같은 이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무엇이라 말씀하신 것입니까? 아브라함은 의로운 자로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믿음은 단순히 한번 믿어보자 하는 믿음이 아니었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주신 이 말씀을 확신했고 더불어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믿었어요. 그리고 더불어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지금 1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아브라함은 어떻게까지 믿은 것입니까? 불가능한 것을 믿은 거예요. 불가능한 것을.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여러분 무엇이냐? 가능한 것을 믿는 믿음이 아니라 가능하지 않는 것을 믿는 믿음이 되어져요. 여러분, 다시 말해서 가능한 것을 믿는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가능한 거니까. 하지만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가능하지 않는, 불가능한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에요. 근데 우리는 믿음을 가질 때 어떤 믿음을 가지려고 합니까? 가능한 거, 될 수 있는 거, 할 수 있는 거, 그와 같은 그 믿음을 소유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제시하고자 하는 그 믿음이 무엇입니까? 가능한 것을 믿는 믿음이 아니라 가능하지 않는 것도 믿는 그 믿음, 그 믿음을 주님께서 보시고자 원하고, 또한 그 같은 믿음을 통해서 무엇이라 말씀합니까? 의롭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요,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과 동시에 그 말씀대로 믿는 그 믿음, 거기에 따르는 확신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 방식대로 생각하고 내 현실에 맞추어 여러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요, 믿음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믿음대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말씀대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결과는 무엇으로 시작해서 무엇으로 결론을 맺습니까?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결과를 맺어요. 그래서 우리가 믿되 언제까지 믿어야 하겠죠? 끝까지. 그리고 될 때까지 믿는 믿음이 되셔야 돼요.
그와 같은 그 믿음이 누구의 믿음이었느냐? 오늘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어요. 여러분, 당시 창세기 12장 2절의 말씀에 그와 같이 말씀하신 하나님의 약속된 그 말씀, 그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이 믿었습니다. 그런데 언제까지 믿은 거예요? 그 자녀가, 다시 말해 이삭의 그 자녀가 탄생하기까지, 출산하기까지 믿었어요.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자녀의 자녀에 이르고 또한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는 놀라운 결과를 베풀어 주셨고 지금도 베풀고 계시죠. 그 모든 것이 무엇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까? 믿음 때문에. 그래서 100세에 이르는 그 시간까지 아브라함은 무엇을 놓지 않았느냐? 믿음을 놓지 않았어요. 그리고 항상 행동은 어떤 행동이었느냐? 믿음의 행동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어떠한 갈등과 어떠한 문제와 어떤 시련이 있을지라도 반드시 놓지 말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그 말씀, 그 말씀대로 믿는 그 믿음, 그 믿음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승리케 하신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끝까지 믿어야 돼요. 하지만 믿지 못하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작은 것 하나에도 실패하고 맙니다. 그리고 다 포기하고 말아요. 그리고 끊임없이 오늘 우리 가운데 무엇이 계속해서 이루어지느냐? 갈등이 이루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어떤 신앙이 되어집니까? 불신앙이 되어집니다. 무엇을 놓기 때문에 그렇죠? 그 믿음을 놓는 그 순간. 그래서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생활 속에서 갈등과 또한 여러 가지 많은 사건, 사고, 또한 그 외에 기타 어떤 것이 임할지라도요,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믿음을. 다른 것은 다 지키지 못할지라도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이에요. 바로 이와 같은 이 믿음을 아브라함이 지켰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놀라운 결과를 이루게 되었고, 또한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되는 놀라운 결과를 이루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한국교회와 더불어 또한 우리 교회 입장에서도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무엇이냐? 과연 교회마다 부흥할 수 있을까? 과연 될까? 여러분, 그와 같이 수많은 성도들이 질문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믿음만 놓지 않는다면 반드시 가능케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우리가 놓지 말아야 된다는. 될까 하는 그 순간에 안 되는 거예요. 하지만 반드시 된다라는 그 믿음을 소유하고 우리가 믿음대로 행함을 보인다면 하나님께서 일을 하시며 하나님께서 역사를 보여주시고 반드시 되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둘째로 죽은 자와 상대하여서 꺾어지지 않는 그런 믿음을 소유했던 자가 바로 아브라함이었어요. 자, 우리 본문 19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 지지 아니하고. 아멘.
아멘. 여러분, 쉽게 이런 거예요. 이제 당신은 질병 때문에 곧 죽습니다. 그러면 어떤 마음이 듭니까? 하고 있는 것을 다 포기해버립니다. 그렇지 않아요? 이제 만약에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럼 사람의 심리적으로 어떤 마음이 찾아옵니까? 지금 하고 있는 거, 열심히 하고 있는 것을 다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머릿속에 항상 담겨져 있는 게 뭐죠? 내가 이때까지 하지 못했던 거, 즐기지 <laughs> 못했던 거, 또한 하고 싶었던 거, 막 그것이 막 머릿속에 떠올라요. 그래서 온갖 것을 다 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열심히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포기해버립니다. 하지만 오늘 아브라함의 믿음은 어땠습니까? 굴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내가 지켜야 될 것을 지키는 그런 믿음을 소유했던 자가 바로 아브라함이었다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 또한 아브라함은 현실에 얽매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또 믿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현실만 조금만 틀어줘도 어떻습니까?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어떤 사건, 사고만 일어나도 막 믿음이 요동쳐요. 하지만 오늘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이었습니까? 어떠한 현실에도 요동하지 않았습니다. 흔들리지 않았어요.
지금 이와 같은 이 믿음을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환경에도 어떠한 문제에도 또는 어떠한 큰 사건이 일어날지라도 믿음만큼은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신앙 그 중심 안에 늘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줘야 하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 믿음의 발자취를 우리가 또한 동일하게 그 발자취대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줘야 합니다. 결국 이것은 오늘날 우리를 통해서 누가 드러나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합니다. 다시 말해 본이 되는 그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인데, 오늘 본문 24절과 25절을 보게 되면 이와 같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 본문 24절과 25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의로 여기심을 받은 우리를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오늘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은 아브라함의 사건처럼 실제로 일어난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우리의 현실에만 집착한다면요, 그것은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무엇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까? 찾는 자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또한 이와 같은 이 모습을 우리가 소유하고 있다는 것 자체는 결국 무엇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소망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 더 쉽게 여러분 표현한다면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야. 여러분, 믿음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전보다 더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이라고 믿는 그 믿음이 되셔야 해요. 그때와는 다르잖아, 현실이. 그러니 지금 그렇게 일어나겠어? 라고 우리는 그 같은 믿음을 소유할 때가 있습니다. 아니요. 그전보다 더 큰 믿음을 소유해야 할 것이 오늘날 우리의 믿음이에요. 그래야만이 오늘날 우리의 삶 자체가 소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아브라함의 세 번째 믿음이라고 한다면 모든 것을 능히 이루실 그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그 믿음을 아브라함이 소유하였습니다.
자, 우리 본문 20절 말씀 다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20절입니다. 시작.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특별히 여러분 말씀 하반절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라는 이 말씀은 그의 공로를 다 주께 드렸다라는 그 뜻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또한 본문 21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본문 21절, 20절을 여러분 머릿속에 두시고 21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아멘. 이것은 결국 무엇이냐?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한 거예요. 모든 공로를 다 주께 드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한 것입니다. 이것이 결국 무엇이라는 거예요? 믿음이고 우리가 갖춰야 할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와 같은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고 모든 것을 이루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아브라함은 오직 믿음으로써 의로움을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무엇으로요? 오직 믿음으로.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냐? 이것이 아브라함만이 아니요, 오늘날 우리도 이와 같은 믿음을 소유해야 하고 이와 같이 아브라함이 받았던 축복을 우리도 받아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이 믿음을 또한 누가 소유해야 된다라는 것입니까? 오늘 우리가 소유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이고 나는 나입니다. 이와 같은 이 믿음 하나님께서 원하실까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이 뭐예요? 주여, 아브라함보다 더 큰 믿음을 소유하게 하옵소서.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축복보다 더 큰 축복을 나에게 주옵소서. 이것을 하나님께서 더 요구하지 않으실까요? 이와 같은 믿음의 외침을 하나님께 더 기뻐하지 않으실까요? 그저 우리는 내가 어떻게 아브라함보다 더 큰 믿음을 소유하겠습니까? 그 정도까지는 안 됩니다, 하나님. 포기하십시오. 이것을 원하시겠습니까? 여러분, 특별히 로마서 5장 1절을 보게 되면 이와 같이 말씀을 합니다. 우리 로마서 5장 1절 말씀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 늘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서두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우리가 무엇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삶의 어떠한 갈등과 힘듦, 어려움, 그런 일들이 아무리 극심할지라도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만 있으면 가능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브라함을 오늘 언급하고 있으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아브라함보다 더 큰 믿음, 그 믿음을 더 소유하고자 하는 그 열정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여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일들을 정말 경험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주의 종들이 다 되어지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믿음을 말씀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의 믿음을 잃지 않기 위해서 늘 하나님의 말씀의 중심에 이르게 하여 주옵시고, 더 나아가 기도에 힘쓰게 하여 주옵시고, 그래 우리의 믿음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기적을 맛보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늘 경험하며 살아가는 주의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 하나님 앞에 의탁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